왜 이렇게 주말마다 비가 오는 거지. 다음 주 내내요. 하하. 장마급이라고요 아. 제습기 또 빡세게 틀어놔야 되겠네. 와, 작년 작년에 장마 진짜 한 40몇 칠 동안 비 왔잖아요. 그때 생각하면 아... 그때 진짜 온 집에 곰팡이 그냥 씨. 리버 컨트롤이요? 리버 한번 해볼까? 입구 막고 근데 이 자리는 입구가 깔끔하게 안 막혀서 뭐 일단 한번 가보죠 뭐 정상 게임 많이 했으니까 오늘 게임 보자 뭐 올릴 거 있노? 아까 첫번째판 테란 아그 한치저그 그판하고 아까 3저그 3대1한거 뭐 짜내서 올리자면 그 두개있네 첫번째판이었나 두번째판이었나 하여튼 그 저그판하고 3대1한거고 두개는 올릴만하긴한데 사내면 아까 그거 올려도 되니까 일단 명상에 대한 부담감은 없네 나가라 그냥 아 상대 테란이 있어? 별론데 이한테 잘하면 욕 먹을 수도 있겠다 이거. 약하다고 한 판이야. 아, 아까 아그 방송 초반부에 그거는 그냥 뭐 올일만 하긴 해요. 뭐 나쁘진 않은데 내용이. 나한테올 e 같은데 이거. 느낌 n t to go. 지 이런판은 명경기가 나와도 이거 팀 버리고 한다고 또 욕을 먹어서 일단 요, 요, 요새는 이런 게임 잘 안하거든요 확실할 때만 하는데 셋이야 그래도 물량을 해주네 일단 요판 리버 한번 가볼게요 근데 제 리버 컨트롤은 뭐 볼일이 많지 않나 제가 리버를 자주 하는 편이라서 오! 왜, 그 왜, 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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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꼬라박는데 왜, 거 <laughs> 형님아 한숨 쉬지마라 형처럼 한숨 쉴 거면 나는 거의 매판 한숨 쉬어야 된다. 땅 꺼진다. 땅 꺼져. 그러지 마. 매판 한숨 쉬어야 돼. 이런 판도 있고, 저런 판도 있는 거지. 오오와 다행이다 드라군 사업 안됐네 와리버로 헬터가서 잘라줘야되겠는데 아 근데 11세 잘하는데요 이거 얼마전처럼 또 그거 되는거 아이가 또 어제였나 상대편 리버 와갖고 또, 또. 또 리버네. 이한번 잘한다에. 그 와중에 반응했다에. 한 치지만 말고 도와주는 건 어때, 저구요? 보니까 지금 뭐 더블레어 같니? 딱 게임하는 게 그런 것 같더라. 나는 이거 하면서 자기 도와줬는데. 좀 도와주지. 셔틀 나오면 제가 할것 같아요. 근데 갑자기 렉이 걸린다, 이거 게임이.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지금 보시기에도 렉 게임이 좀 느려 보이죠? 내가 렉을 거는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게임 느려졌어요 갑자기 아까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게임 느려졌어 콕트로 갈거면 빨리 가라 형님아 팀다 죽는다 도와줘야 되겠다. 어, 끝내야 돼. 어, 게임 너무 느린데? 진작 느린데요 뭐야 다우스못 끝냈어? 아저못 끝냈구나 렐리 잘못 찍었네 와 나에게 견제를 하였는가? 견제하면 죽어야지. 심도. 또... 아내렉 너무 느리다. 게임 미쳤다. 야, 3시형도 입고 좀 포토 좀 할만한데. 3시 입고 포. 포토 너무 안 하는 거 아닙니까? 게임이 렉이 걸려서 그런 건데, 되게 장기전같다 까다 깔끔하게 까타 냥 쪽에 발키리만 없으면 괜찮은데. 에 <목소리> <목소리> 갑자 빨라졌다 no, no. 야 이거 끝났는데 또왕 날라왔노 지금 도와줘야 되는데. 아 제가 볼때그 저그 차이에서 게임 질것 같은 느낌인데. 한신 아마 지금 롤커 깔려있을 것 같거든요. 시영 아씨, 나 셔틀이 없어가지고. 아니, 처그영 도대체 뭐 하는지 모르겠네. 네, 렉이 너무 심합니다, 근데, 진짜로. 와, 미쳤습니다. 게임 못할 수준이에요, 이거 아, 세션 미안하다. 여기좀 많이 심합니다 지금. 저거 영역 지금 가디언 잔반 처리 어 잔반 처리 담당 중. 퍼세어로 일단 저거 좀 시야를 좀 미리 제거를 해 놓고 와우 네, 야렉 너무 심하다 근데 네, 진짜로 넌거 없는 것 같은데? 수비하는게 딱 럴커 없는 느낌이었어 <laughs> 야 뭐야 이거 이걸로 뭐 하드캐리 가는거야 리버로? 리버 하드캐리 가나요? 네 7시 형 양심 있나요? 진짜, 레알로? 아니, 내가 다 끝내줘. <웃음> <Upgrade> <웃음> <is complete. 웃음> 와.